안녕하십니까. 5월 19일 목요일 출근길입니다. 아우, 아침부터 이렇게 더워요. 지금 시간은 7시 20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무지하게 덥게 생겼어요. 아, 근데 이게 황사가 막 밀려올 텐데 중국 저 동네 애들이 아주 조용하니까 날씨가 깨끗해요. 아이 참나 미치겠다 진짜. 어떻게 여러분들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? 저는 아주 푹 잤습니다. 정신없이. 아, 야구도 못 보고 잤어요. 랜더스가 8회 2대1로 이기고 있을 때 만루 상태였었는데, 아, 그거를 투아웃에서 그거를 한 방 처리를 못 해줘가지고 거시기가 됐어요. 아, 근데 보니까 저거 아침에 보니까 5대2인가 5대2인가로 이겼더라고요. 아, 오래간만에 이겼어요. 맨날 역전패 당하다가 어떻게 마무리가 좀 어떻게 성공을 했는지. 네, 참. 한동훈이가 이제 법무장관 임명되고 나서 완전히 폭풍이 한번 휘몰아쳤죠. 그냥 완전히.
약 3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.
아, 근데 너무 기대를 해도 안 될 것 같아요. 아, 이재명이 같은 놈이 <laughs> 여기 와가지고 씨 국회의원 되겠다고 지금 거의 될 것 같아요. 거기 분명히 되는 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거긴 된다고요. 그럼 어떻게 할 거냐고.
그럼 요번에 나오고 거기서 그러면 지역구 또 한 번 나와요.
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.
그리고 그 다음 대선 나올 거 아니에요. 야, 그럼 뭐 하냐고. 윤석열이를 세워놨든 한동훈이를 갖다 집어놨든 바뀌는 게 없어. 바뀌는 게. 나쁜 놈들을 쳐넣으라고 바꿨는데 쳐넣지를 못해 이 새끼들이. 아, 참네. 웃기는 세상입니다. 웃기는 세상. 그렇다고 이준석이 같은 놈을 조사해가지고 당장 집어넣는 것도 아니고, 어? 뭐 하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. 그러니까 힘있고 빽 있는 놈들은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, 그냥. 경제는 거덜날 거고 분명히. 물가 오르는 거 보세요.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되는 거 보세요, 이제.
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미국에서 big step 두 번 쓰겠다 그러고 두 번이 아니야. 이 보니까 또 giant step도 나오고 막 그런 거니까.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한에서 난리 났죠. 그래서 뭐 인플레이션 막 물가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이거 안 되겠다, 잡아야 되겠다.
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그래가지고 우리도 big step 한번 쓰겠다 그러는데 우리 big step이 아니라 giant를 써야 돼, 이 새끼야. 그거 가지고 게임도 안 돼. 어제도 그랬잖아요. 물건값이 하루에 두 배씩 뛴다고, 이씨.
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아, 뭐 치킨 하나 시켜 먹는데 배달비가 4,000원, 5,000원 나오면 조금 있으면 배달비가 10,000원 되겠어? <laughs> 거기도 배민 라이더스도 거기다 그거 쓰고 다니더라고요. 아이씨. 민주노총 <laughs> 라이더지 뭐. <laughs> 아이, 나 미치겠다. 오토바이 타는 애들, 배달하는 애들도 민주노총이야. <laughs> 전 국민의 민주노총 하를 말. 아유, 어떡하냐, 이거. 집무실만 용산으로 옮겨놓으면 뭐하냐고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기름값은 씨 뭐 한다 그래도 어? 내리질 않아. 말 안 듣는 거지. 말 안 들어. 아, 오늘, 야, 벌써 뭐, 오늘도 무지하게 바쁜데, 아, 날씨는 더워지고, 일은 많고, 씨, 뭐, 어떡하라는 얘기야 도대체 이거. 그래도 즐겁습니다. 바쁘니까. 한가하면은 월급 받기도 저 미안해져, 그죠? 뭐 공과금 같은 거 내는 날짜는 무지하게 빨리 들어오는데 월급 날짜는 엄청 늦게 오는 것 같아. <laughs>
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아, 양심 없는 놈, 진짜, 진짜 양심 없다. 미리미리 좀 들어가지. 에휴,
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왜 그러냐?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아휴, 몰라서 그런 건지, 얍삽해서 그런 건지.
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저 앞길로 다니다가 이쪽 길 이거 생긴 걸 몰랐어요. 그래가지고 일로 지난번부터 다니고 있는데, 아, 일로 다니니까 한결 편하네. 조금 이렇게 저기가 많고, 왜 과속방지턱을 이렇게 많이 해서 그런지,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조그만 공장들이 많아서 그런지. 넌 또 왜 그러냐. 아유, 얘 또, 씨, 테이프로 그냥 차 옆에다가 덕지덕지 발랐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수리를 해서 타고 다녀. 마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약 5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.
또 얼마 전에 보니까 정세현이라는 새끼가 나와가지고 저 뭐야, 아, 정세 새끼 그러면 안 되지. 정세현이라는 놈이 나와가지고 뭐 문재인을 <laughs> 대북 특사로 보내야 되느니 그래가지고 바이든이 뭐 문재인을 만난다느니 마느니. <laughs> 아유 참네 진짜. 나 이게 낯살 처먹어가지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얘도 진짜 얘도 60 넘었죠? 이 유시민의 말에 의하면 얘도 뇌가 썩은 거야. 그러니까 막 이상한 소리가 막 나오는 거야. 아, 지금 현 정상이 씨 물러나가가지고 저 시골 양산 시골 저 시골에 처박혀가지고 잊혀지고 싶다는 애를 왜 만나냐고. 이해가 가냐 세연아. 걔는 잊혀지고 싶다 그랬어. <laughs> 잊혀지고 싶다는 새끼가 왜 잊혀진다는 놈이 왜 페북질을 하고 지랄이야. 걔도 60 넘었죠. 유시민의 말에 의하면 걔도 대가리가 썩었어. 대체 불가. 저거 복구 불가. 대체 불가 아니라 복구할 수가 없어.
약 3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.
지금 바지에 똥을 싸는지 오줌을 싸는지도 몰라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정수기도 60 넘었나? 정수기 60 넘었으면 걔도 모르는데 걔락도 안 넘었어야지 쳐줄 건데 누가 쳐줘? 그럼 경호원이 쳐주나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씨, 그거 저 같은 거 씨 4년에 저 5년 해고 씨 연금을 한 달에 1,400만 원씩 받아 처먹는다면서요?
잠시 후 시속 50km 구간입니다.
그럼 새끼가 아유 양심에 털도 진짜 양심에 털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. 아유 씨. 내가 그렇게 했으면 야 아유 나 야 그냥 내 그냥 그동안 저 꿍쳐놓은 것도 있으니까 그냥 그거는 저 국민 복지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기부하겠다 그냥. 아유, 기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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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받아 이럴 만도 한데 이 새끼들은 그런 저기가 없어. 양심도 아주 그냥 반성도 모르고 양심이라는 거 자체도 없고 다 똑같아. 정치하는 새끼들은.
윤석열이는 이제 검사 공무원 하다가 이제 정치하니까 이제 모르지 이제 어떻게 될지. 걔는 어떻게 될려나 모르겠어. 근데 완전히 믿질 않아. 그래서 그랬죠. 윤석열이 좋아서 찍은 거 아니라고. 한번 바꿔보자 그래 찍었는데 바꿔서 잘 되냐 안 되냐 이게 문제죠. 이제 한 반년은 두고 봐야죠. 반년이 아니라 벌써 이재명이 같은 저 전과4범 이놈은 바로 그냥 찍어냈어야 되는 건데 국회의원 되는 걸 두고 본다? 국회의원 된다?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러면 이건 보나마나야 그냥. 보나마나 도루묵 도로 가는 거예요 그냥. <laughs> 이준석이 그냥 있다? 그냥 도로 가는 거예요 그냥. 아이 또 저같이 그냥 5년 또 니들 아주 쎄빠지게 고생해봐라 씨. 어? 세계 경제는 지금 아작을 나고 있는데 지금 초비상에 걸렸죠. 뭐 4.5% 막 이랬다가 이제 뭐 하니까 뭐 2%, 성장률 2%에 물가 인상률 4%면은 어? 뭐요? 2% 마이너스, 2.5% 마이너스 성장 아니요. 거기다 금리 인상, 금리가 한 5% 뛰어봐. 그러면 2.5가 아니라 5% 뛰면 7.5%, 7.5% 마이너스 성장이야. 아까지야, 아까지. <laughs> 가처분 소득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야. 그럼 뭐 살 게 없어. 돈 쎄빠지게 벌어봤자. 아유, 그래도 일은 <laughs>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. 오늘 5월 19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 열심히 하십시오. 오늘만 지나면 또 즐거운 <laughs> 내일 주말이. 아, 주말이네. 이게 저기 엊그제 같은데 벌써 또 주말이네. 아, 참, 그래도 오늘 날씨 더운데 화이팅 하시자고요. 우리가 또 열심히 일해야지 카바 칠 거 아니에요. 아이, 그럼 이따 또 저녁 때 한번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